좀 그런 공정함을 기준으로 소통하고 격려하는 아버지 같은 리더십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네.
반공교육이 최고로 철저해야 저는 저희 때는 반공 포스터, 반공표 그거 저거 했어요.
맞습니다.
출품하면 상도 타고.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방공 포스터 그리기 대회가 있었어요. 이건 정말 우리끼리 있으니까 좀
초등학교 아니고 국민학교 나오셨죠?
국민학교 나왔죠. 네, 은근슬쩍 묻어나봤는데 국민학교 다닐 때 그래서 제가 그 어린 나이에 성과주의다 보니까 처음에 탱크 앞에서 막 피가 막 뭐 이러면서 이걸 그렸더니 장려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음 대회 때는 그냥 여러 명이 막 피가 막 이런데 금상. 그래가지고 내가 대상을 받으려고 다음 그릴 때 머리를 팍 했더니 정신 감정을 받아보자고 선생님께서 네, 아이의 정서가 네, 뭐 그랬던 추억이. 아, 그래. 우리 그러면 민지님께서 한번 어떤 리더십 앞으로 필요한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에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미래 세대기도 하고 제 동생이 중1이에요. 중학교 저랑 15살 차이가 나는데 이 조그만 아이가 살아갈 이 대한민국 책임감이 큽니다. <laughs> 저는 그러한 면에서 대한민국은 정확한 이념을 가지고 국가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국민적 공감을 통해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양한 자유로운 의사결정은 있을 수 있어도 그들이 원하는 세상, 그들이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체성 안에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피어오르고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발전이 이루었다는 것은 우리 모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인데요. 그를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대한민국을 하나의 화합으로 공감하면서 나아가는 대한민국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선거가 있어서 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선거법에 저촉이 안 되는 차원에서 <laughs> 말씀드리자면은 이 이제 산업화를 이루시고 또 민주화까지 이루고 이제는 복지국가를 만들려고 뭐 선거 때만 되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퍼줍니다. 그죠? 여러 가지 사실 뭐 좌우를 할 것 없이 다 어떻게 해서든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 정부가 <laughs> 사람을 이렇게 챙겨주겠다고 이렇게 다들 나서고 있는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복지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물질적 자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정신적 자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산업화를 이루고 민주화를 이루면서 물질적으로는 너무나 풍요로워졌는데 사실은 정신적인 자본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잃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정말 앞으로 필요한 리더십이 정신적으로 강인하고 정말 뭐 국민들을 어떻게 해서든 챙겨줄까, 국민들을 사실은 하대하는 거잖아요. 국민들을 주인으로 여기지 않고 국민들을 챙겨주려고 보살펴주려고 한다는 건 사실은 우리가 기분 나빠해야 될 내용인데 정말 그래서 국민들을 정신적으로 길러줄 수 있는 정말 강인하고 정말 근면성실한 그런 국민들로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나와 있는 후보 중에 딱 한 명밖에 없죠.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네. 야, 그 정확하게 그 수치를 정확하게 잘 보셨습니다. 네. 네, 91년생 손영관 교수 리더십은.
먼저 지금 희생하는 리더십, 닮고 싶은 리더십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저는 이제 30대로서 지금 공정한 사회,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회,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남녀, 내가 남자라고 아니면 여자라고 뭔가를 대우를 받게 된다거나 내가 지역에 있다고 뭐 나의 능력과 노력에 대하지 않은 어떤 것들을 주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건 노동개혁에 대한 <laughs> 이야기인데 한번 입사하면 정년이 무조건 보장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청년들 채용을 잘 안 하겠죠. 그리고 한번 입사하면 장땡이에요. 아무리 노력해봤자 그거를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20대의 노력도 그거에 대한 대우를 받고 30대에 대한 노력도 대우를 받을 수 있고 언제든지 내 노력에 대해서 그 혜택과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사회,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것, 그게 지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연상의 형님, 박상윤 선생님.
네. 네. 리더십은 사실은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죠. 끌고 가는 리더십이냐, 뒤에서 밀어주는 리더십이냐. 근데 그것을 끌고 가는 게 맞다, 뒤에서 밀어주는 게 맞다, 그거를 논하기 전에 저는 저 리더라면 내 앞으로의 미래 비전이 보인다. 저 리더가 끌고 가는 방향이라면, 저 리더가 나를 밀어주는 방향이라면 나는 내 역할 열심히 했을 때 나의 미래 비전이 눈에 보인다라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지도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는 분들의 대다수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살아보니 점점 살기 좋아지더라, 이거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또 내가 한 만큼 정당하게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성과에 대한 보상이 제대로 나오는 나라가 점점점 만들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존경을 보이고 박정희 대통령을 지지했던 건데, 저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리더라면 정말 국민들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발휘해서, 그리고 내가 그 역량을 발휘함으로써 저 리더와 함께라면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지겠구나라는 그런 장밋빛을 그릴 수 있는, 근데 그게 정말로 뭐 이렇게 허황된 것이 아니라 뭐 말 못하겠네요. 뭐 땡땡 세상을 만들겠다 이런 그런 허황된 거 말고요. 그냥 정말 내가 열심히 했을 때 내 삶은 나아질 거야. 우리 국가 전체가 발전할 거야. 라는 그런 정말로 눈에 보이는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보여주는 그런 실질적인 비전을 보여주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